여보, 오늘 늦어요? 어, 좀 늦을 듯. 기다리지 마. 그래? 자기 좋아하는 미역국 끓였는데. 그럼 저녁 먹고 들어오겠네? 어, 저녁 먹고 들어가니까 미역국은 너가 먹던지. 음, 요새 일이 많아? 자주 늦는 것 같아서. 고생이 많지? 아, 당연한 거 아니야. 응? 당연한 거 아니냐니? 너가 임신하자마자 일 그만두고 집에 들어앉았는데 나라도 밤새서 돈 벌어야 하지 않겠어? 또 말 밉게 한다. 들어앉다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해. 맞잖아. 뻔히 밖에서 힘들게 일하는 거 알면 제발 언제 들어오냐고 재촉 좀 하지 마. 알겠어. 미안해. 그래도 우리 윤주 어린이집 다닐 만큼 크면 나도 일할 테니까 조금만 더 힘내줘, 여보. 에휴, 내가 주위에 많이 봤는데 그러고 들어앉은 사람이 숱하더라. 너무 그러지만 말고. 아, 몰라. 아무튼 난 오늘 늦으니까 그런 줄 알아. 너 왜 이번 달 용돈 안 보내? 얼른 보내. 엄마 쓸 데 있으니까. 아, 맞다. 내가 말한다는 걸 깜빡했네. 깜빡할 게 따로 있지. 얼른 보내. 엄마, 그게 사실은 요새 그이 혼자 일하니까 용돈 보내는 게 눈치도 보이고 좀 그래. 당분간은 용돈 못 줄 것 같은데. 미안해, 엄마. 뭐? 용돈을 못 준다고? 미안. 이거 사. 그러니까 내가 너 임신해도 일하라 했잖아. 뭐 하루 직장은 때려치워가지고. 뭐라고? 나 때는 임신하고도 다 밭에 나가서 일하고 그랬어. 애 가진 게 뭐 대수라고? 엄마, 그게 지금 딸한테 할 소리야? 엄마니까 이런 이야기도 해주는 거지. 밖에 나가봐라. 이런 이야기 해주는 엄마 있나? 없지. 하나뿐인 딸한테 그렇게 모질게 말하는 사람은 얘가 얘가 또 생사람 잡네. 애정이 있으니까 이런 말도 하고 그러는 거야. 딸한테 애정 있는 사람은 애 가진 게 대수냐는 말은 안 해. 너도 참 유난이다. 그러니까 배서방이 너한테 치를 떨지. 뭐? 그렇게 하다간 남자 도망가. 아, 됐어. 엄마랑은 그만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여보. 또 왜? 아, 다름이 아니라 혹시 우리 엄마 생활비... 장모님 생활비? 응. 알다시피 엄마가 몸도 안 좋고 가족도 나밖에 없잖아. 매번 이십만 원씩 조금이나마 생활비 드렸는데. 그래서? 나 일 안 하고부터는 그마저도 끊겨서 엄마가 좀 힘든가 봐.
내가 힘든 건, 응? 내가 힘든 건 안 보이고? 너 때문에 쇠가 빠지게 일하는데? 알지. 자기 고생하는 거. 그런데도 장모님 생활비 드리자는 말이 나와? 지금 우리 엄마 생활비도 못 주는데? 너도 생각이라는 게 있으면 생활비 좀 아껴 쓰고, 어? 나도 돈 없어서 죽을 것 같으니까. 미안해. 미안하면 제발 그딴 소리 좀 그만 짓거려. 우리 좀 평화롭게 살자, 응? 하, 알겠어. 여보, 대문 앞에 이거 당신 차야? 차에 적혀있는 번호가 당신 건데? 아, 그거 얼마 전에 새로 뽑았어. 뭐? 차를 새로 뽑았다고? 당신 원래 타고 다니던 차 이 년도 채 안 된 거잖아. 요새 누가 차를 이 년이나 타. 차 이 년 이상 타고 다니면 사람들이 욕해. 누가 욕을 한다고. 아, 진짜. 너가 사회생활을 안 해서 모르나 본데. 욕해. 아니, 여보. 우리 돈 없어서 부모님한테 생활비도 못 드리면서 당신 차 살 돈은 있는 거야? 아무리 당신 혼자 외벌이 한다고 해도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? 뭐? 너무해? 그렇잖아. 차 살 돈은 있고 생활비는 없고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? 아이씨, 내가 번 돈 내가 쓰겠다는데 왜 네가 난리야? 뭐라고? 내가 번 돈 내가 쓴다는데 왜 네가 난리냐고. 꼬우면 너가 밖에 나가서 돈 벌어오던지. 쥐뿔도 없는 게 잔소리야. 당신 정말 말을 그렇게밖에 못해? 그래, 못한다. 어쩔래? 내 돈이거든. 주제넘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라. 어? 당신이란 사람 정말 최악이다. 무언아. 응, 미원아. 어쩐 일이야? 연락을 다 주고? 아, 그게... 안 그래도 나 너한테 연락하려고 했었는데 잘 됐다. 나한테? 응, 다름이 아니라. 뭔데 뭔데? 너 공무원 시험 준비 어떻게 했어? 뭐야, 너 공무원 시험 보게? 아기는? 그냥 지금이라도 공부해두게. 왜, 무슨 일 있어? 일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내가 일을 안 하니까 집에서 돈 쓰기도 눈치 보이고. 뭐야, 신랑이 눈치 줘? 뭐 아무리 혼자 외벌이 하는 게 많이 힘든가 봐. 그래서 너 공무원 시험 한 번에 붙었잖아. 노하우 좀 알려줘. 전부터 나도 공무원 하고 싶기도 했었고. 니네 신랑 진짜 웃긴다. 아니야, 너무 그렇게 생각하지 마. 딴에는 힘드니까 그렇겠지 뭐. 아, 내가 진짜 이 일을 말할까 말까 했는데.
이거 니네 신랑 맞지? 이게 뭔... 저 옆에 있는 여자 우리 동사무소에서 알아주는 여우야. 뭐, 뭐라고? 니네 신랑이 그제 저 여우 데리러 우리 동사무소까지 왔더라. 들어보니까 매일 데리러 와서 밤늦게까지 서로 좋아 죽는다더라. 난 바로 니네 신랑인 거 알아봤지. 말도 안 돼. 바람 피는 것도 괘씸한데 뭐? 돈 가지고 눈치를 줘? 미친놈 아니야 완전히? 무원아, 너 공부도 잘했고 이렇게 된 거 공무원 시험 준비해. 너라면 바로 붙을 거야. 이, 이거 당분간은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아줘. 당연하지. 고맙다. 얘, 너 진짜 이번 달 생활비 안 보낼 거니? 배서방이 돈을 안 주면 너라도 나가서 알바라도 뛰던지. 엄마, 넌 뭐 한다고 이제와 답장을 해? 내 말 알아들었지? 배서방이 돈 안 주면 너라도 나가서 벌어. 엄마, 뭐 한다고 엄마를 불렀어? 배신감 그 자식 바람난 것 같아. 뭐라고? 미원이 동사무소 사람이랑 바람났나 봐. 아, 엄마, 나 어쩜 좋아? 우리 아이 이제 막 태어났는데. 어떡하긴 뭘 어떡해. 그냥 살아야지. 너가 그렇다고 해서 배서방이랑 이혼을 할 거야? 뭘 할 거야? 뭐라고? 그렇잖니. 그리고 네가 오죽했으면 배서방이 바람을 폈겠어? 그럼 남편이 바람핀 게 내 잘못이라는 거야? 뭐 아예 없다고는 할 수 없지. 그러게, 애 가진 게 뭐 유세라고 직장을 그만둬. 엄마, 정말 내 엄마 맞아? 어떻게 딸 편이 아니라 남편 편을 들 수가 있어? 네 편 내 편이 어딨어. 그리고 말이 그렇다는 거지. 이렇게 된 거 그냥 모른 척하고 살아. 모른 척하고 살으라고? 그래, 이혼해봤자 너만 손해다. 그리고 너도 앞으로 배서방 비위 좀 맞춰주고 여자가 나긋나긋해야 남자가 밖으로 안 나돌지. 엄마, 내가 틀린 말 했냐고. 엄마라는 사람 정말 최악이다. 엄마가 그동안 나한테 함부로 해도 엄마라서 참았는데 됐어. 이제부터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신경 꺼. 공무원 시험 준비하고 합격하면 이혼할 거야. 뭐? 너가 공무원을? 지나가던 똥개가 웃겠다. 마음대로 생각해.
당신 어디야? 아씨, 나 일 바쁘니까 어디냐고 묻지 말랬지. 너 돌대가리냐? 아니, 오늘도 늦나 해서. 늦으니까 연락하지 마. 그나저나 생활비가 안 들어왔던데. 이번 달? 집에만 있는 애가 생활비가 뭐가 필요해? 나 그럼 나가서 돈이라도 벌까? 네가? 무슨 수로? 됐고 그냥 집에서 애나 봐. 알겠어. 나 바쁘니까 그만 연락해라. 미원아, 나 제대로 해보려고 공무원 시험 준비. 잘 생각했어. 너라면 할 수 있을 거야. 그래서 말인데 너 동사무소 여자한테는 내가 그 사람 와이프라는 것도 바람난 거 알고 있다는 것도 비밀로 해주라. 왜 당장 안 뒤집어 엎고? 아니, 지금 뒤집어 엎어봤자 타격감도 없어. 제대로 복수할 수 있을 때 할 거야. 그래? 네 뜻이 그렇다면 나도 모른 척하고 있을게. 고마워. 미원아, 나 합격했어. 공무원 이기집에. 내가 너 합격할 줄 알았어. 다 네 덕이야. 너가 잘 알려준 덕분에. 내가 뭘, 이제 때가 온 건가? 그럼 내가 이날만을 얼마나 기다려왔는데. 일 년 동안 너무 고생 많았다, 내 친구. 이제 시작인걸. 두고 봐. 아주 재미있는 쇼가 될 거니까. 예, 큰일이야. 어? 뭔데? 아, 개모임 사람들이랑 술 먹고 모르고 이 차문에 키스를 냈지 뭐니. 그래서, 그래서는 뭐가 그래서야. 너 돈 가진 거 좀 내놔봐. 뭔 돈? 대서방 통장에서 빼내오든 가져와 보라고. 무언아, 이거 안 물어주면 엄마 감옥 가. 너 엄마 감옥 가는 거 보고 싶어? 응? 감옥? 그래, 무언아. 엄마 감옥 가는 건 너도 싫지? 응? 그것보다 내가 보여줄 거 있는데. 뭔데? 이거 뭐야? 너 합격했어? 아유, 내 그럴 줄 알았지. 내가 딸 하나는 잘 키웠다니까. 하, 이제 와서? 그럼 다 내 덕이지. 그럼 엄마 돈 빌려줄 수 있는 거지? 너 낳느라 이 엄마가 이리 힘들게 산다. 아니, 뭐? 합의를 하든 감옥에를 가든 엄마, 아니, 아줌마가 알아서 해요. 전 예전부터 엄마라는 사람 제 인생에서 지웠으니까. 뭐라고? 너 이거 패륜이야. 알아?
폐륜? 당신이 나한테 했던 짓과 말은 뭔데? 딸 가슴에 생채기를 내놓고 뭐 폐륜? 당신이 그러고도 사람이야? 무, 무언아, 엄마가 미안해. 엄마가 그때는 실성했나 봐. 응? 이제 와서 필요 없어. 당신 혼자 살든 말든 전 이제 신경 끕니다. 차단할 거니까 연락 마세요. 이, 이게 뭐야? 이혼이라니. 당신 미쳤어? 미친 건 이걸 보고 미친 거라 하는 거고. 당신이 이걸 어떻게... 왜? 놀랍나 보지? 아, 알고 있었던 거야? 그래. 일 년 전부터 알고 있었어. 그래서 이, 이혼하겠다고? 이혼하고 나면 당신 능력도 없으면서 아기는 어떻게 키우려고? 나 양육비 못 줘. 미안한데 나도 이제 아기 키울 능력은 되는데 이걸 어쩌지? 뭐, 뭐야? 공무원 합격이라니. 이대로 있다가는 죽도 밥도 안 될 것 같더라고. 너 몰래 미친 듯이 공부했지. 그래서 공무원 합격하니까 나랑 이혼하겠다고? 내가 순순히 따라줄 것 같아? 뭐, 순순히 안 따라줘도 상관없어. 소송하면 되니까. 소송? 어차피 바람핀 건 당신이고 당신이 지난 일 년 동안 나한테 가져다준 생활비가 채 오백도 안 돼. 그, 그야. 이것저것 다 엮어도 거액의 위자료는 당신이 내야 할 거야. 여, 여보, 내가 잘못했어. 내가 잠시 정신이 나갔었나 봐. 응? 미안해. 나 좀 용서해줘. 그 여자랑도 끝낼게. 응? 그럴 필요 없어. 그럴 필요가 없다니. 너 바람핀 사진 이미 회사에 다 전송했거든. 물론 그 여자 회사랑 니네 회사 둘 다. 뭐, 뭐라고? 말도 안 돼. 뭐 회사서 징계를 당하든 말든 내 알 바 아니고 이혼 서류에 도장이나 찍어서 보내. 아참, 나 엄마랑도 연 끊었으니 글로 연락할 생각도 하지 말고 위자료 두둑해줄 준비나 하셔. 그 후 전 이혼을 했고 현재는 공무원으로 재직하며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. 남편은 제가 보낸 사진으로 인하여 직장에서 해고당하고 현재는 위자료 문제로 공사판에서 노가다를 뛰고 있다 하더군요. 이혼 후 몇 번 다시 합치자는 연락이 왔지만 당연히 씹었고요. <laughs> 당연히 씹었고요. 엄마랑도 연을 끊어 근황은 모릅니다. 여러분들도 하고 싶은 일 있으면 당당히 하세요.